이십삼 년 어, 이 학년 삼월 모의고사 삼십오 번이에요. 인간적인 과정이라는 것은 다르대. 뭐랑 다르냐? 이성적인 과정이랑은 다르대요. 어떤 측면에서? 그 결과물에 있어서. 아, 이건 뭘까요? 인간적인 과정을 얘기하는 거겠죠. 왜냐하면 지금 어, 다르다고 말하려는 그 초점이 인간적 과정에 맞춰져 있으니까요. 뭐 어쨌든 인간적 과정은 그 결과에 있어 이성적 과정과는 다르다. 어, 어떤 과정이 아주 이성적이래요. 만약에 그것이 항상 올바른 일을, 올바른 것을 한다면 이성적인 거래. 자, 그런데 올바른, 올바른 일을 하는데 어디에다가 기초를 두고 베이스 돼갖고 그 올바른 일을 해야 되냐? 현재의 정보에 베이스를 두고 또 하나는 모두 이렇게 주어져 있어야 돼요. 이상적인 수행 척도. 그러니까 어, 그 퍼포먼스의 그 성공 여부라던가 그 다음에 이 퍼포먼스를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어떤 확실한 그 척도가 있다면, 이런 조건이 만족되어 있다면 그 과정은 이성적인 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일단 이거는 프로세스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상적인 수행 척도가 주어지는 거에 있어서도 이 프로세스가 당연히 뭘 주는 게 아니고 뭐 누가 줬는지는 약간 애매하지만 어쨌든 주는 입장은 아니고 주어진 거죠. 그리고 기초는 어디에 두어져 있어요? 현재 정보에 두어져 있어. 그러니까 수행 척도도 명확하고 현재의 정보도 획득된 상태에서 올바른 걸 하면은 항상 올바른 걸 하면은 그 과정은 이성적이래. 즉 이성적인 과정이라는 것은 뭐의 영향권 안에서 가는 거냐? By의 의미의 뿌리가 영향권이었죠? 책의 영향권 안에서 가는 거래. 근데 여기서 책이라는 것은 어, 어떤 규칙을 담은 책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합리적인 법칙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 아니면 논리라던가 그런 것들을 대표하는 키워드가 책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규칙 혹은 법칙 아니면은 그 정리되어 있는 어떤 논리 이런 걸 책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책이 아니어도 된다고. 뭐 다른 형태로 제시되어도 된다고. 근데 중요한 거는 뭘로 제시되건 간에 그거에 근거해서 이성적 과정이 고 진행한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이성적 과정은 또한 무엇을 가정하냐? 그 기준이, 그러니까 어떤 중심이 되어줄 그 책이 항상 정확하다는 걸 가정하죠. 음, 뭐 대단히 병렬의 필요를 느끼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한번 써놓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and 기준으로, 그리고 이제 assume이 that절을 가지고 온 거죠. 뭐 이렇게 어려운 병렬은 아니고요, 당연히. 아이고. 그래서 보시면 일 번 and 기준 이 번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합리적인 이성적인 과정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어, 명확하고 정확한 어떤 규칙과 규칙에 따라 올바른 일을 수행하는 것은 물론 그 척도가 제대로 주어져 이상적으로 주어져 있다는 전제하에 수행하는 것은 이성적이다. 아, 이제 집컴도 중간에 끊기네요. 열받게. 자, 어쨌든 이성적 과정에 대해서 설명했으니까 이번에는 인간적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인간적 과정은 뭘 포함하고 있냐면 본능이나 직관, 그리고 다른 변수들을 포함한대요. 어, 근데 그 다른 변수라는 게 무엇이냐? 아까 북이라고 표현됐던 그 어떤 규칙이나 질서 같은 것들이죠. 그리고 collect하다고 가정됐, collect 해야만 하는 그런 책을 필수적으로 반드시 필연적으로 반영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물론 반영할 때도 있지. 하지만 필수는 아니다. 그리고 아마도 심지어 뭐를 고려하지 않을 수도 있냐? 기존에 존재하는, 현존하는 데이터 고려하지 않을 수도 있어. 이성적 과정은 현재의 데이터들을 다 고려했죠. 왜냐하면 존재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근데 얘네들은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 얘네 병렬이라는 거. 아니 근데 얘는 병렬 해놓을 필요가 없겠다. 왜냐면은 어차피 뒤에가 조동사니까 병렬 가지고 어, 문제를 낸다는 것이 뭐 지문을 벼- 살짝 바꾸지 않는 이상 쉽지 않겠죠. 그래서 병렬 굳이 표시하지 않겠습니다. 어 그리고 반드시 해갖고 얘 때문에 뭐가 된 거예요? 전체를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not이 어떤 거를 부정하고 있느냐를 봐야 되는데 reflect를 지금 부정하고 있는 게 아니야. 필수적으로 반드시 쟤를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영할 때도 있긴 있어. 다른 변수라는 것도. 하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필수적으로 그런 거 아니다. 그래서 이제 이성적인 과정과 반대의 것. 어, 반드시 그런 책이라고 말해지는 규칙을 반영하거나 반영하지는 않으며 그리고 현존 데이터를 무시할 수도 있는, 아, 그냥 무시하는이라고 할 걸. 하여튼 그런 과정, 과정? 웬 과정, 과정 있는 변수, 직관, 본능 이런 것들이 인간적 과정이라는 거지. 어, as an example, 예시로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성적인 방법이 있어. 어떤 이성적 방법이냐면 자동차를 운전하는 이성적 방법은 항상 따르는 거야. 뭐를? Law가 법이잖아요. Law가. 그러니까는 여기서는 운전하는 상황이니까 교통법규나 규칙 같은 걸 항상 따르는 게 이성적인 방식이야. 하지만 자동차 인간이 운전하는 거니까 교통이라는 것이 어떠냐? 이성적이지가 않대. 그래서 만약에 네가 그 법규들을 정확하게 지킨다면 너는 결국에 어딘가에서 막혀버릴 거야. 정체를 겪을 거야. 왜냐면 이성적인 거는 다른 그 직관이나 뭐 하여튼 등등등의 변수를 고려를 안 하니까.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end up ing 뭐 대충 이래놓고 결국 ing 하다 뭐 이렇게 정형화 시켜 놓는데 그러지 마시고 End up이 끝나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옆에는 뭐가 들어가냐? 끝나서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혹은 남은 결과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이엔지가 올 확률이 좀 높긴 하지만 무조건 아이엔지냐? 그렇진 않다고. End up 해갖고 남은 결과물이 나오는 자리라고요. 그럼 지금은 어때요? 나 혼자만 법규 따르다가 그냥 길이 막혀버리는, 어딘가에서 정체가 돼버리는 그런 결과물이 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stuck 오는 것이 타당하겠죠. 근데 이런 일이 뭐 때문에 발생하냐? 우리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나만 지키면 뭐해? 다른 운전자들은 이러한 규칙을 정확하게 따르고 있는 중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막히는 결과로 나온다. 어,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성적 법칙만 따랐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 이성적 법칙 단독으로 썼을 때의 문제. 이거를 어, 운전할 때 뭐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운전 상황의 예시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지. 그래서 성공적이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갑자기 self-driving car가 나오네? 자기가 운전하는 자동차니까는 저 셀프는 자동차의 셀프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바퀴 안 돌리고 가만 냅둬도 가는 자율주행 어, 자동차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자율주행 자동차는 그러므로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 인간적으로 움직여야 돼. 그러니까는 이성적인 거 외에 다른 측면까지 시스템 속에서 포함하면서 움직여야 돼. 뭐와 어떻게 움직이기보다는, 이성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여기서 rather than은 비교가 아니고요. 나중에 rather than에 대해서 좀 자세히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은 이렇게 콤마 찍어갖고 완벽하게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사실 고민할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rather than은 비교가 아니고 여기서는 대충 Instead of나, 그쵸? 아, 네. 그러니까 지금은 콤마 찍었으니까 사실 뭐 깊이 들어갈 거 없이 rather than은 여기서 이제 instead of나 other than 정도의 의미로 이해하시면 된다. 비교급이 아니다. 그래서 이성적이기보다는 이성적인 거 대신에 인간적으로 어, 작동을 해야 한다. 그래서 뜬금포로 이게 다른 책에서 긁어와서 그러지. 자율주행 자동차는 위에서 얘기해 온 저런 측면을 고려하여 이성적이 아니라 인간적으로 작동해야 돼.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